예, 오늘도 구독자분 요청으로 그 그랜드스타렉스 차종의 그 알리 스타트버튼 제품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예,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신 게 그 실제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한 6만원대에 판매되고 있는 그 문 열고 닫을 때 요 깜빡이 기능, 예, 깜빡이 기능이 들어간 제품의 그 배선도를, 그 실제 배선도를 캡처를 뜬 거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그 TQ, 그러니까 현대 프로젝트면 TQ거든요. TQ. 그러니까 그랜드스타렉스 그 차종의 배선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지금 알아볼게요. 일단 여기서 접지 배선을 제외한 요 상시 IG2 ACC 스타트 IG1, 요거는 그 키 박스에 붙어 있는 그 6핀 그 암놈 커넥터에 연결해야 될 메인 배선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 배선들이 있는데, 여기서 파킹 브레이크, 그 사이드 브레이크죠. 그러니까 별도의 이렇게 파킹 브레이크 배선이 나와 있는 그 알리 제품은 그 반드시 제대로 연결을 해줘야지 원격 시동이 걸려요. 원격 시동. 그래서 차량이 그 오토매틱, 오토기어 차량이라 그러면 그냥 이 파킹 브레이크 배선은 요 위에 접지 배선, 그 접지 배선 중간을 까서 연결해 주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예, 하여튼 뭐가 됐건 뭐 제대로 연결은 해 주셔야지 그 원격 시동이 걸린다는 거. 그리고 여기 오일 펌프 배선은 위에 그 아이존 배선에 중간을 까서 물려주세요. 예, 그리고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요게 지금 키 박스고요. 그 여기 이제 차키가 꼽히는 거죠. 그래서 키 박스 밑에 요 ignition 스위치란 거, 요게 이제 그 암놈 6핀 커넥터거든요. 얘를 당겨서 탈거를 하면 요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랜드 스타렉스의 그 배선 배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1번이 초록색 스타트, 2번이 빨간색 상시, 3번이 주황색 IG2, 4번이 파란색 ACC, 그다음 5번이 분홍색 상시, 6번이 흰색 IG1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배선 연결 어떻게 하냐면, 그 그랜드 스타렉스도 차는 큰데, 차 사이즈는 큰데 이 커넥터 규격은 똑같아요. 그래서 요 지금 사진 찍어 놓은 이 6핀 순놈 커넥터가 딱 맞거든요. 여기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6핀 순놈 커넥터를 구입을 하세요. 요 품번 적어놨죠? 그래서 가격은 한 1,800원 정도 하고요. 그래서 이쪽에 그 알리 본체로 들어가는 커넥터가 있을 거고, 여기에 이제 메인 5개 배선이 나오겠죠? 그래서 뭐 얘가 뭐 IG1이라 그러면 이 배선을 여기 IG1에 다 연결해 주시고 물려주시고, 그 다음 뭐 얘가 ACC다 그러면 이 배선은 이 파란색 ACC 물려주시고, 나머지 3개 배선도 동일한 기능끼리 연결을 해주시고, 다 연결해 주셨으면 마지막으로 이 순놈을 요 앞놈 6핀에 딱 꼽아주면은 메인 5개 배선 작업은 끝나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도어 열림 감지. 도어 열림 감지는 이게 지금 운전석 왼쪽에 퓨즈 박스죠. 그 IP-A라는 커넥터에 12번 분홍색이 도어 열림 감지 배선이에요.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파킹 브레이크 배선. 파킹 브레이크 배선은 여기가 지금 여기가 조수석 쪽에 글로브 박스거든요. 그래서 조수석 우측 아래에 있어요. 우측 아래. 우측 아래에 MC13이라는 그 16핀짜리 하얀색 커넥터, 하얀색 커넥터에 11번 갈색이 파킹 브레이크 배선이에요. 근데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거 뭐 연결하기가 좀 귀찮다 그러면은 차량이 오토매틱 차량이면 그냥 그 알리의 사이드 브레이크, 파킹 브레이크 배선은 접지에 물려줘도 상관이 없어요. 접지에 연결해도. 근데 뭐가 됐건 하여튼 연결은 해주셔야지 그 원격 시동이 걸린다는 거, 네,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정지등 배선. 정지등 배선은 그 08에서 17년식까지는 커넥터 모양이 이렇게 생겼고 1번 자리, 1번 자리, 1번 자리인데 그 연식별로 또 색깔은 좀 틀려요. 그래서 08에서 11년식까지는 녹색이고 12에서 17년식까지는 갈색의 주황줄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하여튼 요 모양 커넥터의 1번 자리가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만 그 플러스 신호가 나오는 배선이고요. 그 다음에 18, 19년식은 이제 커넥터 모양이 바뀌면서 그 배선 그 위치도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모양 커넥터의 4번 요 자리 그래가지고 갈색의 주황줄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예, 요게 정지등 배선이고요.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그 다음에 그 경음기 배선, 크락션 배선이죠. 요게 핸들 왼쪽에 깜빡이 레바, 요게 핸들 오른쪽에 와이퍼 레바, 그 다음에 요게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노란색 에어백 커넥터 바로 왼쪽에 있는 커넥터, 요 커넥터의 4번 자리, 4번 자리인데 회색의 주황줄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요게 크락션 배선이고요. 그 다음에 그 깜빡이 신호, 깜빡이 신호는 이 스타렉스는 좀 특이한 게 이 깜빡이 배선 위치가 커넥터가 나눠져 있어요. 보통은 한 커넥터에 이제 핀만 틀리게 하는데 얘는 아예 커넥터 위치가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좌측 깜빡이는 요 IP-B, IP-B라는 커넥터의 1번 자리, 1번 자리가 흰색일 거예요. 요게 좌측 깜빡이. 그 다음에 우측 깜빡이는 여기 IP-E 커넥터의 4번 자리, 4번 자리가 분홍색일 건데 요게 우측 깜빡이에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트렁크 열림, 트렁크 열림은 여기가 아마 이쪽 자리가 아마 그 슬라이딩 그러니까 조수석 쪽에 슬라이딩 도어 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은 그 밑에 쪽에 있는 거 같은데, 저도 스타렉스를 타본 적이 없어가지고 정확히 위치를 잘 모르겠는데 그쪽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 MF21R이라는 커넥터, 그 36핀짜리, 거기에 14번 분홍색, 예, 색깔은 분홍색이고 요게 트렁크 열림이고요. 그 다음에 door lock unlock 배선, 요게 지금 운전석 왼쪽에 그 footrest 있는 쪽이거든요. 그 footrest 바로 왼쪽에 MF11L, 아마 커넥터 색상이 노란색인 것 같아요. 그 23핀짜리 커넥터의 그 10번이 빨간색일 건데 요게 도어 락 배선이고, 9번이 색깔은 흰색이고 요게 도어 언락 배선이고요. 예, 그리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네, 키감지선에 릴레이 작업하는 거. 그 키감지선 커넥터가, 그러니까 정식 명칭은 이게 door warning switch고요. 그 키감지선 커넥터가 6핀짜리인데 그 한쪽은 key box, 요게 지금 key box죠. 요게. 예. 한쪽은 key box에 물려 있고 한쪽은 차체에 물려 있어요. 한쪽은 차체에 물려 있는데, 일단 핀 배열은 1번과 2번은 immobilizer 관련된 배선이에요. 그래서 immobilizer가 적용된 차종이면 여기 배선이 있을 거고, immobilizer가 적용이 안 된 차면은 여기 배선이 없을 거예요. 그 다음에 5번과 6번은 keyhole 조명 관련 배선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작업해야 될 그 키감지선은 이 3번과 4번 위치거든요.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얘가 지금 숫놈, 수핀 기준으로 그 넘버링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차체에서 키감지선 커넥터를 뽑으면은 아마 앞놈이 나올 거예요. 앞놈. 요게 지금 앞놈인데, 그래서 앞놈은 여기가 1번이고 여기가 2번이고 여기가 3번이 되고 여기가 4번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작업해야 될 배선은 요 3번과 4번에 해당하는 요 배선 있죠. 예, 여기 두 가닥에 이제 작업을 해주는 거고, 그래서 그 3번과 4번에 해당되는 배선, 지워버렸네. 예, key box 자체. 그래서 그 키감지선 커넥터에 3번과 4번에 해당하는 그 배선 중간을 잘라요. 자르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key box로 들어가는 배선에는 그냥 절연 테이프로 절연 작업만 해주시고, 이 차체로 들어가는 그 3번과 4번 배선에 이제 릴레이를 달아주는 건데, 그 릴레이를 어떻게 달아주자면은 그 12V짜리 그 4핀이나 5핀 릴레이 구입하시면 그 다리 밑에 핀 번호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릴레이 85번에는 ACC를 물려주고 86번에는 접지해 주시고, 그 다음에 릴레이 30번에 그 키감지선에 차체 쪽으로 들어가는 3번을 연결해 주시고, 릴레이 87번 단자에 그 차체 쪽으로 들어가는 키감지선에 4번을 연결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배선을 절단하는 게 싫으시다 그러면 이게 지금 키감지선 순놈이고 여기 암놈이거든요. 얘 하나 얘 하나를 구입해서 서로 연결하면은 뭐 순정 배선 전혀 손상 없이 작업할 수도 있고요. 오늘은 저 그랜드스타렉스 차종의 알리 스타트버튼 제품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알아봤고요. 오늘 영상에 사용됐던 이 PDF 6페이지짜리 파일은 제가 영상 설명글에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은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저 산타페 CM하고 산타페 SM 차종에 대해서 그 배선 연결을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 예정이고요. 하여튼 앞으로도 현대기아 차종 위주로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계속 강의를 이어나갈 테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네, 이상 차뜯남이었고 감사합니다.